오늘은 일 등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. 진짜 쉬운 방법이에요. 꼴등하는 초중고딩도 결국은 이 방법으로 일 등 할 수 있습니다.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. 두둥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퇴사와 flex를 응원하는 갓슬러입니다. 일 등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. 정답부터 말씀드립니다. 바로 안 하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바로 내가 안 하는 겁니다. 네, 안 해요. 직접 안 합니다. 시킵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그런 요소입니다. 학창시절에는 어땠죠? 죽어라 공부하고 잠 줄이고 친구 줄이고 다 본인이 해야 돼요. 전 대학을 그래도 나름 좋은 곳을 가긴 했는데 공부를 그렇게 썩 잘하지는 못했어요. 공부하는 걸 진짜 싫어했고요. 일단 책상에 앉아있는 걸 잘 못합니다. 그 못하는 걸 대학 와서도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초재면서 책상에 앉아 있었으니, 그래서 대학을 선택할 때 그때 좋아했던 무협지 생각하면서 어문 계열인 중문과로 가서 술 먹고 친구 사귀면 언어가 늘고 학점이 좋아지는 그런 학과로 갔던 것이죠. 바로 중문과죠. 사회로 나오면요, 공부 잘한다고 사업 일 등 하는 거 아닙니다. 그런데 재밌는 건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공부 안 해도 됩니다. 내가 못하겠는 거, 내가 어려운 거 누군가한테 시키면 돼요. 사회에 나오면 사람을 잘 써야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튜브만 해도 제가 영상을 지금 찍고 있긴 하지만 편집, 자막, 업로드 이거 다 하려면 한 달에 두 편 정도 올리고 힘들어서 그만두겠죠? 조회수도 안 나오고 지쳐가지고 말이죠. 그런데 편집자 한 명만 있으면요, 혹은 똑똑한 에이아이 툴을 쓴다면 꾸준함도 계속되고 조회수도 당연히 올라가고요. 구매대행 사업도 마찬가지예요. 매출이 늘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일 인 기업이라고 하는 분들 있죠. 한번 물어보세요. 매출 올라가면 좋은지. 매출이 늘면 잠은 줄고 씨에스는 늘고 결국 멘탈도 나갑니다. 그래서 무조건 함께 할 사람을 뽑아야 돼요. 혼자 하면 일이고 함께 하면 십일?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을 쓰는 사람이 진짜 잘하는 사람입니다. 몸이 둔하면 또 재빠른 사람을 고용하면 됩니다. 머리 좋다고 사람 쓰는 능력이 좋은 건 또 아니라서요. 그래서 만약 공부를 한다면 사람 공부를 해야 합니다. 사람을 믿고 맡기고 함께 가야 진짜 일 등이 됩니다. 여러분도 이제 직접 하지 마세요. 일 등 할 사람을 만드세요. 아, 간만에 또 영상 찍으니까 또 좀 피곤하네요. 다음번에 유튜브 이 스크립터도 좀 맡겨야 할라나 봐요. 아, 그런데 이거 편집자분이 이거 보시고 또 외주를 <laughs> 다시 주신다거나 아니면 그만두신다고 하시지 않겠죠? 지금까지 갓슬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두둥.